컨텐츠 정답과나 게시판. 오랜만에 또 돌아왔습니다. 지금 여태까지 주제가 너무 어두운 것들이었죠. 그래서 주제를 좀 밝게 환기시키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 주제는 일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밝은 분위기 가자. 밝은 분위기 가자. 할로! 백호 전생, 백호 전생, 글 그림, 민민민. 내 이름은 백호. 올해로 19살이 되었다. 야야, 저 선배가 백호 선배야. 개잘생김 인정? 건영이 백호야. 근데 그건 좀 알지 않냐? 오글거린다. 인소도 아니고. 나는 이 이름이 싫다. 아, 백호라는 아, 이름 아, 때문에 가방신이라는 아, 개 거지 같은 아, 별명이 아, 생겨버렸기 아. 때문이다. 그나마 다행인 점은 비싼 처지에 친구 놈들이 있다는 것. 육상부 에이스 주작, 학생회장 청룡 선도부 현무. 무슨 웹소설 주인공들 설정도 아니고 하나 하나 화려하기 짝이 없다. 나 정도 평범한 소시민이 왜이 무리에 끼어버린 건지 참. 심지어 다들 재벌 2세다 에코, 너왜 거기 혼자 있냐. 이리 와. 아 정말 취소. 이놈들이 있어서 다행이라는 말 취소. 평범한 놈이 없냐 왜? 눈에 개 띠네. 비주얼 봐라. 안녕하십니다 누구세요? 어? 누구? 우리 집에서 웬 어린애 목소리가? 뭐야, 얘? 백카님이다한입금에백카님 나왔어요! 형아! <laughs> 너, 너 진짜 귀엽다! 아, 이스크림 좋아해? 시, 형이 맛있는 거 사줄까? 야, 백코 집에 있는 거다 안다, 문 열어라! 아, 귀찮게 정말 나의 해피타임을! 그냥 열고 들어와! 이럴 찰팡! <laughs> 아니, 평소엔 벨루르라고 해도 벌컥벌컥 잘려고들어면서 굳이 오늘은 왜 문을 두드려서, 애가 울잖아. 어쩔 거야, 주자. 온투비 인간 헤초인 너가, 애가 오는 걸 신경 쓴다고. 뭐냐그 기분 나쁘게 만드는 표정. 혹시, 나 몰래 낳은 아이 아니지? 미쳤냐? 이상하다. 왜 익숙하지 이 상황이? 자꾸 어디서 본거 같아. 좀더 크고 성숙한 너가 애를 안고 있는 모습이 아는거려아 진짜야. 나 드디어 미친 건가? 망상을 그만 멈추는 게 어떠냐? 이제 집에서 왜 옷을 다 갖춰 입었냐? 아이스크림도 묻었는데 편하게 입어. 애도 편한 걸로 입혀주고. 아가한테 마, 맞는 옷이 없었어? 에 아, 어쩔 수 없지. 슈퍼린치의 핸섬 취장녀님이 꼬깍 사준다. 가자 예쁜이들. 누가 예쁜이야 이씨. 도착했다. 와, 짜라 짝. 귀여워. 어, 개나이스. 이거 봐, 잔다. 어딥네라 피곤했나봐. 너희가 그렇고 그런, 그, 그런 사이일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애까지 있었던 거야? 동무 정신 차려. 봐봐, 아기랑 저두 사람 하나도 안 닮았잖아. 알라 근데 걔 부모님은 어디 가고 니네가 보고 있어? 어? 뭐야 그 반응? 납치라도 한 거야? <laughs> 그러게, 얘 부모 누구냐? 음, 전화온다. 타이밍 한번 환상적이네. 아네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아 아들 네. 지금 집이니? 어 아, 집에 아기가 있길래요 데리고 백화점에 왔어요 어머 벌써 친해졌니? 아네 근데 뭐그왜 나이에요? 아그아이비 네 동생이야 에? 한줄 요약 보육원 행사 나갔다가 네가 생각나서 입양했다 뚝 엄마? 어머니? 엄마... 그, 이런 분위기에서 말하긴 그런데, 나 어머님이 왜너 생각이 났다고 했는지 알것 같아. 확실히 들이 있는 모습이 자연스럽기도 하고, 무엇보다 인간 혐오론제인 너가 기여하는 것도 신기하네 마치 어디선가 본 것만 같은 기분이라 해야 했나? 백코님 궁금한 게 있어요. 무엇이더냐? 뭐 인간은 생이 짧잖아요. 그럼 전백코님과 빨리 이별해야 하나요? 인간은 죽으면 환생하게 되고, 끊임없이 삶을 반복하지. 이를 윤회라 하는데, 너도 이번 삶을 마치면 다시 태어날 것이야. 그때가 되면 내 너를 찾아가마 하지만 만약에 백호님께서 저를 잊으시면 어떡하죠? 그렇다면 내게 나의 신력을 나누어주마. 같은 기운은 서로를 찾기 마련이니 내가 기억하지 못하더라도 너가 나를 찾아주면 되지 않겠느냐. 네, 제가 꼭 백호님께서로 돌아갈게요. 너희가 익숙하든 말든 사랑스러운 동생이 생겼다니 기분은 좋네. 오잘 아, 봤습니다. 그야 이번 생은 행복해서 다행이다 다음 웃어라 소년을 위해 정말 아름다운 날이다 해들은 지적이고 이런 좋은 날씨에는 황마 너또딴 생각 했지? 어, 어, 아닌데? 그럴리가 내 인생의 오랫동안 너가 옆에 있는데 딴 생각을 할 리가 없잖아 사면 갈 사람 능글거려지냐 너는 즐거움이란 햇빛을 비춰주던 따뜻한 당신에게 오늘이야말로 어 반지다 청혼할 예정입니다 계속 말하는 거지만 넌왜 맨날 억지로 웃어? 어? 뭐? 내가? 청혼할 예정입니다 웃어줘 소년을 위해 리텔 왜 억지로 웃냐니까 순간 머리가 멍해졌다 아이가 너무 무뚝뚝한 거 아니에요? 네? 어릴 적 나의 무표정한 얼굴은 아니에요 한결이가 낯가림이 심해서 어린이면 웃고 그래야지 엄마 불편해하신다 엄마를 늘 괴롭혔고 나는 그게 싫었다 그럼 너의 얼굴을 가려버려 너도 엄마도 편해지도록 어때? 좋아 그래서 누군가의 나만 바뀌면 계속 돼. 가면을 들키지 않을 자신도 있었는데 이봐요 스마일보이. 왜 너만은 이유 말안 하십니까? 항상 내 가면을 알아보는 걸까? <laughs> 억지로 웃긴 누가 억지로 웃어. 아이스크림이나 드셔. 아무튼 너 말이야. 자주 짖는 웃는 표정 있잖아 그거. 뭔가 숨길 때만 짖는 거 알고 있었냐? 아까도 또 갑자기 웃었잖아. 너 억지로 웃을 때마다 걱정된다고. 아 그래그래. 그래. 너 스마일볼이라고 불러 내 걱정해준 거였구나 우리 다섯이 벌써 다 컸네 벌써 걱정해줄 정도로 자라다니 이 아빠는 감동받았어 이 새끼가 아빠는 누가 아빠야 이 자식아 진짜 걱정해준 사람한테 장난이 찌리나고 너가 몇 년째 이러니까 걱정된다고 임마 알아 너가 나 많이 챙겨주는 거 하지만 걱정 안 해도 돼 숨기는 것도 딱히 없고 웃고 싶으니까 웃는 거라고 에. 그래 너가 그렇다면야 그래도 뭔일 있으면 말해줘, 알았지? 알았다니까. 약속한 거다, 강한결. 그래, 그래. 역시 가면은 계속 쓰고 있는 게 낫겠다. 다솜이가 불안해. 걱정 끼치긴 싫어. 자, 그럼 이동해보자고. 기분전환이라도 하러 가자. 그래, 뭐라도 먹을까? 내가 사줄게. 진짜? 뭐 먹지? 아, 맞다. 주머니에 이거. 아, 씨, 프로포즈 해야 되는데. 아, 근데 가게안 잡히네. 언제 해야 되냐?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지금 해야 되나? 그냥 말하면 되는 건가? 아, 결국 말 못했다. 재밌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헤어질까? 어? 그러니까, 어, 떡볶이 만들어줄 테니까 우리 집으로 가지 않을래? 가보자고. 이니 인스타인이다 파이다 이동주. 네, 갑자기 이렇게 가도 괜찮겠지? 재료라도 사가야. 괜찮아, 집에 한비디만 있기도 하고 재료도 다 있어. 그래 다행이다 오랜만에 얼굴 보겠네 살았다 오늘도 말 못했으면 내가 너무 슬펐을 거야 근데 말했다가 다솜이가 불안해하면 어떡하지 단지 내 감정만 지나친 거라 고백이 아니, 이 관계마저 박살내버리면 잘 알고 있네 그럼 가만히 있지 그래 그냥 어릴 때처럼 웃으면서 넘겨 너가 뭐라고 할리 지난 아니잖아 불편해하기는 지금껏 그래왔잖아 아직 내 눈에 너는 내가 준 가면도 버리지 못하는 꼬맹이 그대란데 아, 이건. 그런 자기 자신은 잘 챙기지 않는 주제에 너가 그녀에게 고백할 자격이 있어? 강한결 아, 강한결 왜 그래? 왜 말없이 웃고만 있어? 아, 어어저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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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이 아 오랜만에 나와서 피곤했나 보다 이트가 싫었다는 건 아니야 즐거웠어. 그러니까 신경 쓰지 않아도 다소마? 너 속으로 혼자 앉고 있는 게 보이는데 내가 걱정이 되겠어 안 되겠어? 무슨 말이야? 나 진짜 괜찮. 그, 싫어 강한결. 너가 무슨 고민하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도울 수 있는 거면 더 깨줘. 나도 너가 행복해하는 게 좋으니까, 내 감정을 숨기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에게는 한없이 따뜻한 너가. 그래, 다솜아. 나는 정말... 나 오랫동안 고민하고 생각 많이 했다. <laughs> 너무 떠는데, 정말로 그래도 오늘이 아니면 이 말을 못 전할 것 같아서... 나랑 결혼하지 않을래? 좋아해. 어때? 너의 생각도 궁금해. 아 이런 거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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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예상치 못한 상황이라 머리가 멍하거든. 아, 못 말린다 진짜 무슨 일인가 했더만 너답다 강한결. 그러면 대답은? 어 아, 아니 네. 천천히 말해줘도 아니 그러니까 자신 없하기 나. 얼감먹고 그래. 그래, 하자 결혼. 어? 어. 나나도뭐어 아, 막. 막, 막. 너 울버였구나. <laughs> 어.. 그래 그래, 나도 용기 내줘서 고맙다. 울지 말고 또. 그리고 이제 나랑 약속이다. 이제부터는 웃어줘. 자신을 위해서. 와, 진짜 잘 봤습니다. 아, 너희들은 행복해야 된다. 진짜. 안녕 워라. 하랑님하랑님 제가 엄청난 걸 갖고 왔어요. 아 그래 너길래 일이 난리 범석일 거 어, 어. 아마 보시면 아주 깜짝 놀라실걸요 짜잔 짜잔 어나이 미친놈 안녕 워라 글그림 연미 선랑님 아무리 그래도 너무하잖아요 아파 너무해 뭐 너무 야너 이게 장난 같냐 아니 가져와도 정독과 가져와야지 이거 드디어 정신이 이상해졌구나 왜 저랬지 아 그래 꽁 열매 설방울 의자 그거 가져오는 것까지 내가 이해한다 이거야. 근데 아니 이건 아니지 남의 인간 아이를 왜 가지고 와? 그리고 지금쯤 애어미가애 찾고 있으면 어떡해? 너 진짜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에... 어, 제말좀 들어보고, 그말을 네, 차분... 자격도 없어. 어디서 말하려고 해? 아우, 씨. 아우, 말도 안 나온다. 듣고 있자니까, 진짜. 너무하잖아요. 상대방 이야기 좀 들어봐요. 내가 그냥 아무 생각도 없이 애를 데려왔겠어요. 어, 너라면 그럴 것 같다. 여비가 이 애를 습득한 가운데 버리고 갔다고요 오, 어떻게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데리고 왔어요. 뭐, 문제 있어요? 어, 문제 있다. 겁나 많아, 이 새끼야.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아, 뭐가 아니에요? 그냥 기회를 그냥 놔둬요? 아, 응. 야, 생각해봐라. 아무리 불쌍해도 건드리지 말아야 할 선이... 소니. 싸우지 마, 잘못됐어. 감정이 있을 테니까 싸우지 마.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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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사소한 다툼이야. 다툼, 그, 그, 그 그러니까, 얼음그치리면 뚝. 에 에이, 아이고야. 진짜? 그럼 안 싸울 거야? 아, 그럼 당연하지. 내가 같이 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허락님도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서 그런 거야. 어, 그래 알았다 알았어. 같이 사는 거 허락하마. 대신 나 귀찮게 하지 말고 애어미가 돌아오면 바로 애 돌려보내라. 아이고 당연하죠. 아이고 역시 허락님이십니다요. 역시 허락님. 응응. 그렇게 새로운 가족이 생겼다. 이름을 만들자. 그러고 보니 너 이름이 뭐냐? 악서 뭐? 어? 이름이 없다고? 헹! 응, 아어 아하! 그럼 우리가 얘예 이름을 지어주면 되겠네요? 뭐가 그 좋을까? 뭐 어디 좋은 이름 없나? 아, 이거 어때요? 앞으로 많은 덕을 써오라고? 덕자에 순수하다 순자 덕쓰이 이거 좋지 않아요? 아니, 너무 별로야 개별로야 싫어! 음, 그럼 이건 어떠냐? 얼굴이 동그랗게 생겼고 꼭 항상 밝게 웃는 것이 달처럼 생겼구나 그러니 빛나는 달 월이 월이 어떠냐? 좋아! 나 워리 할래. 너무 행복한 워리. 안녕, 난 워리야. 안녕, 난 워리야. 안녕, 난 워리. 안녕, 난 워리야. 워라, 그... 기쁜 건 알겠는데 이제 그만하자. 안녕, 안녕, 하이, 안녕. 반찬투정. 워라, 워라. 아이고 어라 이게 무슨 일일까? 콩만 쏙 빼먹고 다 먹었네. 아이고 어라어라콩 그릇 먹어야지. 반찬 투정하고 그러면 안 돼. 콩맛 없어. 와라 콩이 얼마나 좋은데? 콩을 먹으면 아픈 몸도 건강해지고 눈에도 좋아. 너 머리 몸속을 아주 튼튼하게 만들 수도 있어. 그러니까 콩한 번만 먹어보자. 뭐라? No. 이 어린 애가 그걸 알겠냐? 생각 좀 해봐라. 아 그럼 호랑님이 해봐요. 그야 문제 없지. 어디 보자. 저번에 아래쪽 마을에 갔다 왔다 들은 이야기가 있는데. 오라, 잘 들어라. 머리 많은 아이가 하나 있었는데, 그 아이도 공을 싫어했다 한다. 총소처럼 그 아이는 반, 반찬 투정을 했지. 그러더니 갑자기 어느 날 아주 무서운 두끼비가 나타나. 그 아이를 잡아갔다고 하더구나. <laughs> 아유, 머리 그게 통하겠? 통하네. <laughs> 머리 큰잘 먹어. 아 이런 게 너무 좋아 와, 이런 풋풋하고 이런 게 너무 보고 싶었어 드디어 애들이 안 죽고 이렇게 총아놓고 행복한 아 너무 좋다 힐링이 됩니다요 달콤한 일상 덥고 습한 날씨 모두가 날씨 때문에 예민한 계절 여름 나의 평범한 여름날에 내 평범한 일상에 그 애가 내 눈앞에 나타났다 아니, 오늘 읽으신 자습이다 시험도 얼마 안 남았지 쉬지 말고 공부해 네 어? 얘는 지겹지도 않나. 와 엄청 열심히 하네. 아, 왜다 무슨 일인데? 엉폼 잡지 말고 말해봐. 친구 좋다는 게 뭐냐? 아니 그냥. 오늘 왜 그래? 너답지 않게. 그러게. 그런 애들은 이런 고민 하지도 않겠지. 아, 야, 근데 너 오늘 화분에 물 줘야 하지 않아? 선생님이 시켰다며. 이런 거 빨리 말해. 쯔쥐야라고 다르게 모범생이라니까. 작은 사이, 달콤한 일상. 이거 물왜안 나오냐? 어 얘가 밟고 있어. 어? 으아악! 음, 어, 젖어 버렸다. 어 미안. 형, 저기 이건 어 선수관? 떨기. 아 이런 거 가지고 다니는 건좀 이상한가? 아니야. 나도 딸기 좋아해. 아니 뭐야? 저기 아 미안. 아... 혹시 치역복 있어? 어 아, 아니. 그럼 빌려줄게. 잠깐 따라와 볼래? 왜 그래? 그냥 그, 그러 보니까 이름도 모르네. 난유지아야난 김아진이야. 우리 같은 반이지? 앞으로 잘 부탁해, 김아진. 음. 음. 자, 오늘은 자유롭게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그려보자. 평소에 재밌게 느끼거나 자주 생각하는 것도 좋아. 응? 어? 그거 그려볼까? 야, 너 뭔데 잘 그림? 오, 누구야? 오반의이지은 아니, 그냥 있어. 신경 꺼라 아, 유지아 짝사랑 중. 쇼컷이 취향임? 아니거든. 어? 왜? 뭐 잃어버렸어? 아, 맞다. 핸드폰 미술실에 두고 왔구나. 어? 김하진? 재하야. 뭐해, 여기서? 어? 아, 이거 초딩이 그린 거 아니야? 이거 누가 그린 거냐? 내가 했어. 아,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은데 정말 괜찮아 근데 신기하다 뭐가? 너라면 뭐든 잘할 것 같았는데 이외여서 에이 그런 사람이 어딨어 그야 넌 그렇게 보였으니까 그렇게 보였다니 어떤 식으로? 그냥 저런 애들은 장래에 대해 아무 문제 없겠다 싶어서 뭐야 그게 그럴리가 나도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런 거난 너가 부러웠는데 어? 나? 응넌 어, 잘하는 거 많으니까 잘하는 게 많으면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많아지잖아 그래서 그 모습이 엄청 멋있다고 생각해 에? 저, 정말? 죄요? 미안. 사진이는 내 일상에서 달콤한 아이스크림처럼 뭐가 들었다. 같이 등교를 하고 발걸음을 맞추며 눈을 마주보고 그 다음엔 <laughs> 이 달콤한 일상 중에 너와 내가 내눈 봐. 일상에만 너가 들지 않기를. 빨 <laughs> 바삭하고. 빠라 다 빠라라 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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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요 라라 라라 해주와요 라라 다방 라라 다라 라라